빵은? 어디로 가야 돼?
저기 음식을 픽업해야 돼가지고.
어디?
잠깐만 내가 알려줄게.
네. 잘 쉬고 있었어?
응, 응.
나 늦게 와서 빡쳤어? 어?
아니, 빡 안 쳤어.
<laughs> 시간 delay 돼서 빡쳤지?
빡 안 쳤어.
어디야 우리 어디서 먹어?
아니, 가져가려고.
어디? 어디서 픽업 어디야?
한번 더 내려가.
어디지? 여긴가?
좀만 더 내려가야 돼.
앞에 요 앞에 여기?
어, 여기다, 여기다. 여기. 여기다가 GS25 앞에. 여기, 위에다. 내가 픽업해볼게. 좀 더 앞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, 여보?
그치.
더 앞으로 가야 돼. 여기가 그거여서.
못 내릴 것 같은데?
아니야, 내릴 수 있어.
안녕하세요.
저 포장 픽업할게요.
아, 네. 구운 채소랑 아보카도, 훈제오리, 계란.
아, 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
네. 안녕.
잘 있어.
미안해, 미안해. <laughs> 안 먹히네. 맛있겠다.
그거 먹고 이거를 간단하게 먹고 저녁을 먹자.
내가 왜? 그래, 맥도날드에서?
어. 아니야, 저녁은 다른 거 <laughs> 빵 말고.
왜 늦게 했냐면은, 왜 이 친구도 아니냐면은
응. 아, 꽃이다.
이쁘지?
위치공이 왜 안 하나 했어. 여보 사랑해.
나 사랑해.
뽀뽀해줘야 되는데. 너무 예쁘다, 꽃.
프리지아.
어. 잠깐만.
어디로 갈까? 한강 뭐 여의도로 갈까?
잘 모르겠어. 어디로 가야 될지.
여의도에 캠핑장도 있고 한데 거기서 한번 해볼까?
거기 갈까, 그러면 오늘은? 그래.
거기 좀 차대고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잘 모르겠지만.
아, 사랑해.
사랑해.
힘들었지, 오느냐고.
<laughs> 아니, 뭐지 이 기분은? 뭔가 아리송한데?
뭐가?
아니야. 맞기만 했지.
여보 엉덩이면 소중한가 보다. 엉뜨 여보만 해놨네?
어? 아니야.
엉뜨 여보.
아니, 준이가 치고 탔으니까.
내가 타기 전에 엉뜨 해놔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<laughs> 여기 사고 났더라고 아까.
<laughs> 딴 데로 말 돌리기.
그래서 여기서 이제 들려대고.
꽃 사왔는데 <laughs> 엉뜨 안 해놔. 여보 엉덩이면 소중하니까, 그치?
아니야, 준이 엉덩이도 소중하지.
에어컨 틀어놨네. <laughs> 엿 먹어라 이건가?
들켰다. <laughs> 얘 따뜻하게 데펴놨는데 준이.
근데 꽃 진짜 너무 예쁘다.
잘 샀지.
내가 여태까지 봤던 것 중에 손꼽혀.
급하게 이제 압구정 쪽 빠지는 길을 보고. 아름답지 않지?
어.
아름답지 않아. 우리 너무 추워서.
먹어볼까?
먹어볼까?
배 안 고프지, 여보?
그지.
고파?
안 먹고 왔는데. 내 앞접시.
응. 이거 내가 해줄게.
와, 잔뜩 줬네.
먹어야지. 이거 진짜 맛있어.
와, 진짜 마이쥬스.
딱 이렇게만 보면은 나 없으면 딱 유튜브 각 나올 것 같은데? 아니야?
이거 먹으니까 멀미가 없어져. 여보, 잠깐 내가 이거 샐러드를 해줄 테니까 여보 요거를 먹으면서 기다리고 있어요.
응. 그거?
응, 잠깐만.
응. 내 앞접시.
앞접시 부자다.
맛있어? 참치야?
이거 엄청 여기는 내가 좋은 게 뭐냐면 음식들이 더 엄청 프레시해야 하다고 해야 되나?
우와. 음. 음.
이거는 제가 엄청 좋아하는 샐러드거든요. 지금 존맛이지?
음.
<laughs> 좋아하는 샐러드인데 이거 항상 그 맛이야?
내가 상상하는 그 맛이야. 너무 맛있어.
이거 진짜 맛있거든요?
이거 남겨놔야겠다. 좀 이따 먹어야지.
응, 다 먹어. 이것도 먹어, 여보.
아니 아니야. 누나 먹어.
<laughs> 누나 먹어요? 제가 이 샐러드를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pita bread에다 먹으면 더 맛있는데 우선 그냥 한번 줘볼게요.
응. 응.
지금
응? 발사믹 소스 샀는데 이번에.
이거는 발사믹 소스를 만드셔 직접.
음.
그래서 이렇게 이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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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 잘 먹어.
음.
어때?
음. 맛있어.
이 안에 야채가 숨어 있거든? 근데 이게 지금 참
음.
이거 야채를 한 번씩 구워서 너무 좋아. 힘들죠?
아니, 진짜? 넌 좋은데? 근데 문제가 창문이 좀 작아서 문제네.
아니, 여기다?
몰랐다 사실. 우와. 샌드위치네.
아, 참.
이것도 커플 온 것 같아. 어.
진짜?
응.
아, 내가 반대로 했구나.
왜?
어쩐지.
잘 안 집혔어?
응.
준이는 젓가락 잘하거든.
나 젓가락질 되게 못하는데 무슨 나 처음 알았네.
이렇게 이 아래 숨어져 있는 것도 있어요.
응.
고기 말고도 야채가 많이 있습니다. 준이가 좋아하는 토마토. 응, 이거 좋아하겠다 진짜. 딱이다.
<laughs> 여보 너무 빨리 줬다, 야.
좋아하는 색이. 그거 먹으려고 말한 거 아닌데? 미안해. 혼날 뻔했다.
응.
너무 정성스럽게 남는 거 아니야? <laughs> 응.
어때? 별로야?
맛있어.
이거 양념이 안 되어 있나?
맛있는데? 신선한데?
그치?
음. 핸드폰 같은 거구나.
응.
핸드폰 아주 좋은데?
세탁은 언제 끝나는 건가요?
기술 너무 좋은데? 기술 좋아지고 있는데.
보여주겠어요?
음.
정말 정말 많아.
이거 싸줄래?